자, 칠 페이지에 오 번은 y에 대해서 내림차순하세요 그랬습니다. Y에 대해서 한번 나가볼까요? 문제가 어떤 거였냐면 복사해 봅시다. 얘가 있나요? 그쵸? 자, 복사. 여기 돌아가서 붙여넣기. 뭐에 대해서? Y에 대해서 하래. 어, 사 뒤에 뭐 있었나? 사. 없네. 에자만 여기 여기 난 가로인지 있는 가로가 있는 줄 알았는데 아니네. 자, y에 대해서 뭐 하라고? 내림차순하세요. 그럼 y에서 y가 주인공이야. 보자. Y 입장 보니까 여기 y 이 차가 있다. 그치? y 일 차 여기 하나 보이지? 여기도 y 일 차 됐니? 그 다음에 얘들은 x제곱 삼 엑스 플러스 사는 y가 하나도 없어요. 그럼 y 입장에서는 얘는 상수항인 거야. 무슨 말인지 알겠지? 자, 모르겠어? 정리 한번 해보자. Y 주인 이 차 얘 됐지? y 일 차가 두 개가 있습니다. 두 개. 그러니까 y 일 차니까 <clears throat> y 하나 묶고 사 엑스 마이너스 오 요렇게 일 차. 그 다음에 y 아무것도 없는 애 있죠? x제곱 플러스 삼 엑스 플러스 사. 요거는 y 입장에서는 뭐가 되는 거야? 상수항이야. 왜냐면 y가 하나도 없잖아. 그죠? 어, 숫자 아닌데요? x에 대한 이 차식인데요? 네, 맞아요. 근데 전체적으로 보면 얘는 y가 하나도 없기 때문에 y에 대해서 내림차순할 땐 얘는 상수항 꼴인 거야. 이해됐지? 이 차, 일 차. 얘는 y 하나도 붙지 않은 거는 따로 이렇게 모아서 정리를 해줘야 됩니다. 자, y에 대한 오름차순도 정리할 수 있겠지. 거꾸로 해주면 되는 거니까. 그 다음 문제, 덧셈 뺄셈 똑같죠? 요거 덧셈 웃기죠, 그쵸? 이거 보고 하라 그러니까 어, 해야죠. 자, 뭐 여기 이 차, 일 차, 상수항 아무것도 없는 애 모으란 얘기야. 그치? 일 차 모으니까 마이너스 일 있지? 그 다음에 또 뭐 있어? 플러스 삼 있지? 상수항은 마이너스 삼, 마이너스 이. 그럼 정리하면 삼 엑스의 제곱 플러스 이 엑스 마이너스 오 요렇게 정리됩니다. 쉽죠? 넘어갈게요. <clears throat> 얘는 a 더하기 b, 그냥 a 더하기 b 하면 돼요. A 더하기 b에서 딱 정리해주면 돼. 보통은 x에 대한 뭐 내림차순으로 정리해줍니다. 더하기 다 하고 난 뒤에. 자, 이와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해야 되죠? 십사 번이 뭐냐면 얘를 정리해달래. 그러면 일일이 처음 시작할 때마다 B 놓고 A 놓고 가로 시작하면 너무 골치 아프겠지? 상식적으로 얘는 뭐니? 이렇게 깔끔하게 더 이상 정리 안 될 때까지 정리를 딱 하고 이 다음에 넣는 거지. 이에이 마이너스 B. 그래서 x에 대한 내림차순으로 정리를 딱 해주면 됩니다. 어, 굳이 선생님이 얘기 안 해줘도 되겠지. 무슨 말 하는지. 그치? 해봅시다.